자, 여러분, 무늬오징어 낚시 도중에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갑오징어 탐사 겸 나왔다가 우연찮게 <laughs> 무늬는 안 잡히고 갑오징어가 나오네요. 자, 살아있죠. 반갑습니다. 남해바다낚시TV입니다. 자, 오늘 무늬 탐사를 나왔다가 우연찮게 무늬를 못 잡고 갑오징어 지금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laughs> 카메라를 켠 겁니다. 여기는 남해 상주면에 위치한 소량마을 방파제입니다. 지금 시각은 9시, 오전 9시입니다. 오전 9시. 자, 갑오징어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소개부터 하고 낚시 진행할게요. 로드 8.3피트 M 미디움 대고, 릴 3000번 S 하이기어고, 합사 8합사 0.85, 쇼크리더 2.5 카본사, 자, T형 도래 뽕돌 2.5. 자, 에기는 디오디오 수박이죠. 수박 에기로 시작할게요. 바람을 피해서 왔는데 태풍 수준입니다. 태풍 수준. 어마어마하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무늬 탐사 겸 나와서 구명조끼를 안 가져왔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량마을 여기는 봄 무늬부터 시작해서 가을 무늬까지, 가을에 갑오징어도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봄에 여기서 갑오징어는 처음 잡아옵니다. 저는 조금 전에도 두 분이 왔다 갔네요. 여기 수심은 대략 한 5에서 7m 가량 수심은 나오네요. 무늬 오징어 하다가 갑오징어를 변형을 해서 하면 또 갑오징어가 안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난리 가겠습니다. 난리 가겠어요, 여러분. 날려가겠습니다.
우와, 방송만 키면 <laughs> 바람이 엄청 부네요. 방송 켜기 전에는 요즘 바람이 안 불었는데 바람을 피해서 피해서 온 곳인데, 와, 여기도 바람이 엄청납니다. 오메. 이동 이동. 으차. 으차차. 자, 오징어 보이시죠? 두 마리. 한 마리는 순놈, 한 마리는 암놈. 사이즈 대박입니다. 대박. 내항 쪽으로 옮겨 볼게요. 아, 밖에는 없네. 안쪽으로 한번 옮겨봐야 돼. <laughs> 안쪽으로 한번 해보시지. 예, 저쪽 보고. 예. <laughs> 자, 내항 쪽에 배가 정박돼 있죠. 배 옆을 탐색을 해봅시다. 내항 쪽은 지금 간조 시간이 다 돼서 수심이 엄청났습니다. 1.5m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
바람 많다, 바람 많네. 자, 포인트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가까운 두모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제가 볼락 시즌에 저기서 재미 좀 많이 봤죠. 두모 마을 방파제 건너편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두모 마을 방파제고, 이쪽은 두모 마을입니다. 앞에는 내항이고 이렇게 방파제 있죠. 테트라 보이시죠? 가을 시즌 되면요, 테트라 속에서 무늬오징어 낚시를 많이 하죠. 자, 정면 저기 보시면 작은 방파제 하나 보이시죠? 저기 주차를 하시고 갯바위를 타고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저 위쪽으로 무덤 보이죠? 무덤으로 해서 저 앞쪽 갯바위로 나오는 길이 있습니다. 자, 날씨도 덥고, 자, 두모마을 탐사 시작해 볼게요. 안쪽 항하고 밖에 본류대하고 만나는 지점에 캐스팅을 했습니다. 이쪽은 제 생각으로는 수심이 좀 깊을 것 같아요. 수심이 많이 깊네요. 봉돌 2.5 후에 20초 걸립니다. 20초. 10m 정도 되죠. 아까 무늬오징어 낚시했는데는 수심이 깊어야 6m, 7m 권인데 여기는 10m 권이에요. 10m 권. 10m 권인데 오징어가 나올런지 내항 먼저 탐색하고 내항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날이 조금 더운 관계로 오전에 입었던 잠바를 벗었습니다. 여기 오니까 바람은 그렇게 많이 안 부네요.
자, 여러분, 지금 바람도 많이 터졌고 지금 시간이 12시입니다. 배도 고프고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모 마을에는 갑오징어가 없네요. 약 한 1시간 반 정도 탐색을 했는데 갑오징어 안 나오네요. 제 실력이 문제인지. <laughs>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통찜이 완성됐습니다. 자, 조금 있다가 잘라 볼게요.
저 남해 쪽으로 비 온다 보네. 자, 통찜 손질할게요. 뜨거. 갑오징어 세 가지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갑오징어 회, 갑오징어 통찜, 그리고 회를 뜨고 남은 다리하고 부속구이, 라면. 자, 맛있는 라면 완성됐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세요. 자, 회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자, 한 입 하시죠. 손형균이다.
응?
자, 한 입 하십시오. 한잔 할게요. 한잔 하십시오. 어이구, 흘렸다. 목이 엄청 별 많이 안 버리냐.
왜 다 뺐어?
도톰할 맛이 있니?
이거 뭐.
한잔 하시죠. 한잔 하시죠. 시청 감사드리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